5월 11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잠언 4장 23절 말씀으로 마음을 다스리라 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요즘 전철을 타고 가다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지 않습니까? 대부분 사람이 휴대전화를 보고 있는 광경을 보게 되지요. 휴대전화가 지금처럼 상용화되기 이전에는 책을 들고 있는 이들이 제법 있었는데요. 요즘에 와서는 어쩌다가 한 사람 정도 책을 읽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기가 어렵게 됐어요. 독서하는 사람은 참 기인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저는 이렇게까지 살아오면서 인간의 정서적 행동 중에 정말로 귀한 기초 단계의 행동이 있다면 그건 바로 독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인문학적인 지식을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정신적, 심적, 심지어 신체의 뇌의 항진 효과에 이르기까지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크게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독서를 꾸준히 하는 사람은 뇌의 구조적 변화와 또 거기다 뇌파의 작용으로 인해 가지고 치매 예방 효과가 매우 크다고 하는 것을 이미 그건 많은 논문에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책을 읽는 행위인 독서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하고 있는 걸까요? 그건 바로 독서가 사람의 마음에 작용하여 긍정적인 효과를 내기 때문입니다. 그와 연계해가지고 성경이 독서의 위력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이 있는데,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보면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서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과 대비해서 보면 무엇을 읽느냐 하는 것도 고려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어요. 무엇을 읽느냐에 따라서 독서하는 이의 마음에 영향을 끼칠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스도인은 성경을 읽어서 하나님 말씀을 마음의 엔진으로 삼아 살아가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그 마음을 다스려야 자신을 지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1차로 독서를 많이 하는 것이 좋겠다는 거예요. 예로부터 마음의 양식이란 정신적 성장과 내면의 풍요로움을 위한 그런 영양분을 의미하는데, 독서야말로 그 마음의 양식 중에 알곡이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성경 말씀을 늘 가까이 옆에 두고 읽는 것이 매우 유익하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사람의 행동거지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의 소유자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잠언 23장 7절에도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하다고. 그래서 사람의 가치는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진 사람인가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지요. 누가복음 6장 45절에도 선한 마음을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말씀합니다. 그 사람이 말하는 걸 봐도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떻다는 걸 금방 알 수 있다는 그런 뜻이에요. 무엇을 읽고 깨달아서 행함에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언행과 가치관과 판단의 근거가 달라질 거예요. 그러니 그리스도인이 성경을 읽어야 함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마음속에 운행되어 생각과 행함과 선과 악을 구별해서 선을 택하여 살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즘의 모든 극악한 범죄가 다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는 데서 발생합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선한 마음과 바른 마음을 갖도록 훈련이 필요한데 죽고 사는 문제가 그 마음 먹기에 달렸기 때문이에요. 사람의 운명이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을 품고 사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달라집니다. 아모리 파트라고 하는 그 말씀을 잘 아시죠? 운명을 사랑하는 마음. 그렇다면 이 성경을 읽기에 전념해야 된다는 거예요. 잠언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 남이니라 말씀합니다. 마음이 악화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늘 마음에 담고 살아야 합니다. 행동을 제어하기 위해서는 브레이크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깊이 각인된 하나님 말씀이 세상으로 내쳐나가는 그 발걸음에 브레이크 역할을 하게 해야 한다는 거죠. 잠언 16장 32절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고 말씀합니다. 어떠한 행위를 하게 될 때에 그 사람이 어떤 가치관에 의해 행동할 것이냐를 통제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이 그 마음에 있어 브레이크 역할을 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자신의 인생을 욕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라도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둬야 합니다. 욥기 22장 20절에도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의 마음에 무엇을 담고 사느냐에 따라서 그 마음에 의한 행위로 자신의 정체성을 갖게 되는 거예요. 마음밭에서 산출되는 것, 그것에 의한 열매를 우리가 거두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마음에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려는 의도적 노력이 있어야 될 거라는 말씀이죠. 저녁에 잠자리에 누우면 무슨 생각하다가 잠이 드십니까? 잠이 금방 쉽게 잠이 드십니까? 그게 해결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머리에 찬송을 떠오르십시오. 자리에 누우면 먼저 머리에 이게 찬송을 생각하면은 자기의 찬송 구절이 떠올라요. 그런 그 찬송을 마음속으로 부르는 거야. 마음속에 슬픔 있는 사람, <laughs> 기쁨 있는 사람. 뭐 이런 구절이 떠오르면 그걸 갖다가 생각나는 대로 부르는 거예요. 그 찬송을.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려라. 그러다 잠드는 거예요. 그 찬송을 마음속으로 반복해서 부르는 거예요. 그러다 잠으로 빠져들어가 잠이 들면 그 밤에는 잠에 깨어날 때도 생각나는 그 찬송을 부르는 그 습관을 계속 들이시게 되면 또 구절이 생각나자면 고심하지 말 필요도 없어요. 그냥 생각나는 것만 반복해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훈련하고서 그 훈련에서 잠이 들면요, 잠도 금방 들고 그 밤에는 꿈자리가 뒤숭숭하거나 무서운 꿈을 꾸거나 두려움에 속하는 그런 악몽이 없이 밤새 평안한 잠을 잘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건 아무한테나 가르쳐주는 거 아니에요. 마음에 선하고 깨끗한 것이 담기도록 애를 써야 돼요. 불면증에 시달리는 사람은 자기 전에 휴대전화를 손에서 일찍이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 블루라이트도 물론 악영향을 끼치지만은 휴대전화를 통해 보고 들은 것이 마음에 담겨서 잠자기 들기 전에 그 생각이 계속 떨어서 그 생각에 좌지우지 되기 때문에 평안한 잠을 이루지를 못하게 돼요.
마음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서 실제로 행동에 영향을 끼치게 되거든요. 그러니 관용하는 마음을 마음에 품으십시오. 사랑하는 마음을 마음에 품으세요. 기쁨과 감사를 마음에 품으시길 바랍니다. 긍휼히 여기고 그렇게 측은히 여기는 측은지심을 마음에 품으시길 바랍니다. 인간의 변화는 결국 마음에 있는 거예요. 마음이 변하면 행동이 변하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결국 운명이 바뀌게 되는 거예요. 빌립보 2장 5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 말씀합니다. 우리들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담고 그 말씀에 근거한 마음을 가지고 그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삶을 살아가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편지요 사신으로 세상을 보냄을 받아서 그 세상 속에 살아감으로 참된 그리스도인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마음을 하나님 다스려 주세요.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한 성을 다스림보다 더 어렵다고 주님 말씀하셨지요. 그것도 우리 마음은 참 원대로 마음대로 되질 않아요, 아버지. 우리의 주님 숙련이 그것밖에 되질 못하니까요. 어리석기도 하고 무지하기도 하고 참으로 천박하기도 한 그런 생각과 마음들이 우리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아버지, 변화가 없고 세상에 대해서 욕된 삶을 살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그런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참으로 후회되고 후회 막급이지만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고 또 돌이키라고 하신 주님 말씀처럼 우리가 마음을 돌이켜서 어떻게 하면 주님 말씀대로 살까를 고심하죠, 아버지. 그런 저희의 노력을 귀히 보시고 저희들 결코 아버지 내치지 마시고 붙잡아 주세요. 그래서 주님 마음 저에게 주셔서 너그럽고 관용하고 사랑이 있고 기쁨과 감사가 우리 마음에 가득 품고 사는 그런 저희 발걸음 인도해 주세요. 아버지, 우리 마음에 불안함이나 두려움이나 걱정, 근심이 있을 때도 그걸 다 몰아내고 오히려 주님의 평안으로 채울 수 있도록 그런 생각과 마음을 풍성하게 마음에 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러기 위해서 주님 말씀이 우리에게 뇌리 속에 있어야 되겠사옵고 또 주님 생각하는 그 마음에 가득 차야 되겠사오니 아버지 도와주세요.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니 마땅히 주님 주시는 말씀과 그 생각으로 우리 심령을 채워서 오직 성령이 주관하시는 우리의 삶을 통해 아버지께 영광이요 우리의 삶에는 기쁨과 평안과 감사가 넘치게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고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